안녕하세요. 단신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요, Docker 설치하는 거를 여러분에게 설명드릴 거예요. 제가 영상을 되게 오랜만에 찍었는데요. 그 이유는 겨울이다 보니까 제가 겨울 취미가 스노보드 타러 다니거든요. 그래서 많이 놀러 다녔어요. 그래서 재택근무하면 심야 보딩 하러 다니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 주말에도 타러 다니기도 했고, 그 다음에 개인적인 사정도 좀 있어서 못 찍게 됐습니다. 근데 이 영상이 사실 여러분들, 그러니까 개발자분들에게 도움을 주려고 만드는 거고, 그러니까 공개로 해놓음으로써 그냥 따라하거나 설명을 들으면 뭘 할 수 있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만드는 거고, 나중에 개인적인 포트폴리오 형식으로도 쓰려고 일단 해놓는 거거든요. 그냥 개인적인 취미인 것도 있고요. 그래서 사실 그렇게 자주 매번 올리고 이런 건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물론 계속 안 하게 되면 또 계속 안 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도 시간이 나면 짬짬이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예, 잡설은 여기까지 하고 메인 얘기로 다시 돌아가면 Docker 설치하는 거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화면에 이걸 왜 띄워놨냐면 Docker를 설치하는데 필요한 명령어들이거든요. 지금 명령어들이 있죠. 그리고 이 명령어들이 결국은 어떻게 돼요? 필요하시겠죠. 이거 복사해서 그냥 실행하시면 되거든요. 나중에 이제 리눅스 할 때 제가 이거를 카피해 놓은 이유도 그거예요. 그냥 복사한 다음에 VMware에 리눅스 깔았잖아요. 거기서 그냥 실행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아직 설치를 안 해놨어요. 왜냐면 설치할 때 들어가는 로그나 이런 것도 보셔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공백 상태에서 지금 수행이 되는 거고, 그러니까 VMware에서는 리눅스 설치한 상태 그대로 있겠죠? 그리고 그러면 이 내용이 나중에 필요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디다 올려놓을 거냐면 구글에다가 나중에 유튜브 제가 올리면 거기 설명란에 요거 넣어 놓을 거예요. 그러면 그냥 복사하신 이후에 본인의 리눅스에서 실행하면 순차적으로 하면 설치가 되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이 순서는 Ubuntu 20.04 기준으로 설명되어 있는 거에서 제가 가져왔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우분투 버전에 따라서 좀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최신 버전은 거의 비슷한데 버전마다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유의해서 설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진행을 해볼게요. 자, 여기 수행을 해놨고요. 보시면 별거 없어요. 터미널만 띄워놨고 보시면은 아무것도 지금 별거 없거든요. 설치된 게 보시면 없고, 그죠?
나중에 중요한 리눅스, 좀 유용한 리눅스 tool 같은 것도 제가 나중에 설명을 해 드릴게요. 오늘은 일단 Docker 설치부터 하시고, sudo가 뭐냐면 관리자 권한, 그러니까 root 권한으로 수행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sudo 명령어를 하고 수행을 할 때는 그 관리자 권한으로 수행하니까 패스워드를 누르게 됐고요. 누르게 됩니다. 나중에 관리자 권한에 대한 수행 관련된 것도 따로 영상을 만들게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암호를 입력하면 설치가 되는데 여기서 물어보죠. Do you want to continue? 예, 설치할 거니까. 뭐냐면 apt-get install을 하면 어떤 우분투 쪽에서 리눅스, 뭐 정확하게는 우분투라고 얘기하는 게 맞겠죠? 거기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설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Docker를 할 때는 이런 뭐라고 하는 게 좋을까요? 라이브러리라고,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게 좋겠죠? 이런 소프트웨어들이 필요한 거예요. 얘가 있어야지 Docker를 정상적으로 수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이 부분들을 설치를 하는 거고요. Y를 누르면 알아서 받아지고 설치가 됩니다. 당연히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인터넷이 연결돼 있어야 돼요. 다 다운로드 받아서 설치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연결이 안 돼 있으면 제대로 설치가 안 되겠죠. 설치는 굉장히 빠르게 진행됩니다. 왜냐면 이게 뭐 그렇게 큰 소프트웨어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금방 진행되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 지금 done 이렇게 썼죠. 그러니까 에러 나면 뭐 에러 문구 같은 거 쓸 거고요. 제가 준비할 때 한번 수행 안 해본 이유도 제가 예전에 이거를 다 해봤죠, 당연히. 제가 Docker 가지고 실질적으로 회사에서 일을 하니까. 그래서 문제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따로 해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GPG Key 인증이라는 걸 그 다음에 진행을 해줘야 되고요. 그래서 이런 명령어 같은 거를 매번 외워서 치는 분들은 없잖아요. 그래서 그 회사에서 일할 때 저희는 이제 Confluence라는 데다가 정리를 해놓거든요. 뭐 Colab을 쓰시는 분도 있고 Confluence를 쓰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개인적으로 쓰시는 분들은 뭐 GitLab에다가 업로드 뭐 커멘트 같은 거 남기시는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회사 전사 차원 아니지. 회사에서 저희 팀에서는 이제 Confluence를 써서 전 이런 거를 항상 그쪽에다 정리를 해놔요. 그래야지 누군가 보고서 할 수 있으니까. 구글링도 많이 하긴 하는데 구글링은 언제든지 사실 회사에서 맡길 수가 있거든요. 보안 정책이 바뀌면. 그래서 항상 옮겨 놓고요. 순차적으로 하면 오케이 됐죠. 그러면은 아까 전에 뭐라고 했죠? GPG Key 인증 된 거예요. 그러면 repository를 등록을 하고요. Repository가 저장소죠. 결과적으로 저기서 뭐 받는다는 거겠죠.
네. 물론 구글 쪽에서 많이 정리가 돼 있고 여러 가지 블로그 쪽에서도 쉽게 찾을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 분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고생을 많이 하신 거예요. 물론 저같이 <laughs> 남이 정리해 놓은 거 보고서 그냥 쉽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이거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하려면 일일이 막 다 찾아서 해야 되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래서 요새 리눅스의 장점이 약간 그런 건 것 같아요. 요새라고 하긴 그렇고 옛날부터 이런 식으로 해서 쉽게 정보를 공유하고 얻을 수 있고 적응을 좀 빨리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repository 등록했고, 발음이 안 좋아요, 제가. 그러면은 이제 설치를 해볼게요. 업데이트하고 install해서 실질적으로 Docker를 설치하는 과정입니다. 왜 sudo를 썼는데 이번엔 안 묻냐? 아까 전에 이 터미널에서 안에서 제가 아무 한번 입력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관리자 권한을 갖고 있는 상태인 거죠. 그래서 sudo를 다시 칠 때는 다시 두 번 다시 안 묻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모르겠어요. 버전마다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20.04에서는 그렇게 동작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sudo 명령을 쓰기 싫다. 매번 sudo 명령 쓰기 귀찮다. 그러면은 나중에 다른 명령을 알려줄 텐데 root 권한에서 터미널을 동작시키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하면 sudo 수를 안 쓰고도, sudo하고 명령어를 안 쓰고도 쓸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 설치가 다 된 거거든요. 그러면은 설치가 된지 확인해 봐야 될 거잖아요. 아, 여기 안 써졌네? 설치 확인, docker 설치여부 확인. Docker v 하면 될 거예요. 사실 docker v 안 해도 되고요. 이때부터는 이제 docker 명령어가 먹거든요. 그러니까 docker라고 하면 이렇게 보여요. 이게 없어요. 처음에는 Docker를 설치 안 하면, 설치하기 전에 제가 이걸 안 보여줘서 좀 에라긴 한데, Docker가 설치 안 된 상태에선 이런 부분이 안 나와요. 지금 Docker가 설치됐기 때문에 이런 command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요. 굉장히 유용한 정보들을 볼 수 있는데 이게 처음에 하고자 하면 그 생각이 들 거예요. 그래서 뭐 어쩌라고 <laughs> 이런 생각 들 거예요. 왜냐면 이게 설명이 있어도 익숙하지 않으면 잘 몰라요. 저도 이게 나중에 쓰다 보니까 아, 이게 뭐고 저게 뭐고 약간 이렇게 알게 됐고, 예, docker create 과정이나 Dockerfile 이용해서 하는 것도 처음에 굉장히 어려운데 제가 잘 도움 드릴 테니까 잘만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아까 전에 설명을 안 드렸는데 V 옵션이 뭐냐면 Docker 버전 확인하는 거예요. 예, 지금 버전 보이시죠? 네, 그리고 이게 뜬다는 거는 Docker가 설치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거 명령어들 순차적으로 설치할 수 있는 이 명령어들은 제가 그 설명란에 업데이트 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설명란에 혹시 업데이트가 안 되면 제가 그 셀프 답변으로 해서 해 놓을 테니까 나중에 그대로 따라 하시면 아주 쉽게 Docker를 Ubuntu 20.04에 설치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예, 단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